무당 4대 미스터리 중 무당이 자기 점사 못 본다, 이 말이 사실인가요?
그게 흔히들 잘못 알고 있는 점이에요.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말이 있죠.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해요. 무당은 자기 점 못 본다. 절대 아니에요. 무당은 자기의 자신의 미래를 제일 잘 알아요. 늘 신령님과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를 제일 잘 안답니다.
무당은 지인들이나 가족들의 점사를 잘 못 본다는 말이 사실인가요?
친한 친구들, 특히 가족, 제일 혜택을 보고 있어요. 왜냐면 가족은 저희가 우선순위로 빌고 있거든요. 신령님께서도 돌봐주시고 계시고, 그래서 가족들은 잘 풀리고 덕을 많이 보고 있는데 고마움을 모르죠. 워낙 아무 일이 안 일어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저희는 가족들한테도 항상 풀어주거나 초발원을 할 때도 돈을 받고 있어요. 왜냐하면 저희가 그만큼 고생을 하는데 고마움을 모르면 저희도 마음이 아프거든요.
무당이 결혼해서 자식을 낳거나 장사를 하거나 다른 일을 할 수 있나요?
흔히들 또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무당은 애기도 못 낳고 결혼도 못하고 장사도 못한다, 연애도 못한다 이러시는데 다 잘못된 거고요. 일단 결혼도 할 수 있고 애기도 낳을 수 있고 연애도 할 수 있고 장사도 할 수 있습니다. 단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것을 우선시하는 게 돼야 되는 거고 그 외에는 다 할 수 있어요. 흔히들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.
무당은 미래 일도 다 안다면서 왜 로또 번호는 못 맞춰요? 아니면 일부러 안 맞추는 건가요?
로또 번호를 왜 못 맞추냐, 로또 번호 좀 달라고 막 이러시는 분들이 계신데, 자, 일단 상담할 때 5만원 10만원을 들고 오시죠. 그 돈으로 로또 번호를 받으려고 하면 정말 도둑놈 신고예요. 저희는 정말 신을 모실 때는 피나는 노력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일반인들은 감당해낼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작은 돈으로 횡재를 바라면은 정말 안 돼요. 그리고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정말 신령님을 열심히 믿고 빌어가고 있는 분들은 저희가 신령님께 로또의 운을 달라고 빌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운을 받고 로또가 되신 분들이 금와소도의 파수 중에도 있고 그렇게 있습니다. 또 흔히들 하는 얘기가 무당인 당신은 왜 로또 1등이 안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일단 만약에 제가 1등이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보여요. 그래서 신령님께서는 제가 망가지는 모습을 아시기 때문에, 다 미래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해주실 일이 없을 거예요.